주지, 이쪽도 이렇게 쭉 간 것도 주지, 이쪽으로 쭉 끄트머리로 가는 거예요. 중심 가지, 이게 주지라고 그래.
어, 어,
이 주지의 끄트머리에는 과일을 안 다는 거야.
어,
그래야지 저기서 아까도 말했잖아. 여기서 양분이 왔다 갔다를 해줘야지 중간에 과일이 커진다고.
음,
이 주지가 쭉 크면서 양분이 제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지 이게 이 옆에 있는 대로 양분이 또 분산이 돼서 커지는 거야.
음,
이 위에 주지가 제대로 된 양분을 못 먹으면 이 중간에 있는 얘들도 양분을 제대로 못 먹어.
음,
그러면 여기에 달려 있는 것도 제대로 못 크는 거지.
음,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주지에 이 주지로 양분이 잘 흐를 수 있게끔 여기에 있는 과일을 따줘. 왜? 여기가 과일이 열리면은 여기가 처질 거 아니야.
음,
처져 버리면은 정부 우세가 꺾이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과일, 모든 나무는 정부 우세로 해갖고 높이 서 있는 끄트머리가 쭉 커줘야 되는 건데, 그걸 죽여놔 버리면은 말 그대로 수세가 꺾이는 거지.
음,
그 수세가 꺾이면 이쪽으로 양분이 막 흐르던 것을 제대로 못 흐르고, 여기가 이렇게 딱 적혀지면은 여기 어디에선가 도장지가 나올 거야. 이, 이런 데나 이런 것들이 도장지 딱 나오면 굴로 그거를 대가리로 삼고 굴로 양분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음, 음,
그러면 이쪽으로 오던 것들은 양분이 줄어들지.
음, 음,
그러면 제대로 크지를 못해. 그렇기 때문에 주지 끄트머리를 언제나 들어놓고, 어, 거기에는 과일을 안 달아 가지고 제대로 쫙쫙 끝에까지 양분이 와서 성장을 할 수 있게끔
음.
그렇게 딱 해줘야 돼.
적화라고? 이거를?
꽃 봉우리잖아. 이것은 아직 봉우리는 적뢰 작업이라고 해.
어,
적뢰.
적뢰.
예. 예. 꽃이 핀 놈을 따줄 때는 적화.
음, 음.
끄트머리가 너무 많이 피었다. 왜 끄트머리가 이렇게 많이 필까? <laughs> 막 네 개, 다섯 개가 한꺼번에 뭉쳐져 피어있네.